자료, 첩보, 정보의 구분입니다. 우리가 데이터, 데이터를 자료라 그러고 번역하고 인포메이션을 첩보라 그러고 인텔리전스를 정보라고 그러면은 특정 목적에 의해 평가되거나 가공되지 않은 단순한 사실, 이런 것을 우리가 어, 데이터라고 그럽니다. 어, 예를 들어서 뭐 오늘, 오늘 이천이십사 년 어, 시월 십구일, 어, 십구일에 지금 뭐 기온이, 기온이 오늘 뭐 십, 십팔 도다. 십팔 도시다. 이게, 어, 이천이십사 년 시월 십구일도 그렇고 기온이 십팔 도시라는 게 뭡니까? 이게 데이터라는 겁니다. 데이터. 그 다음에 목적성을 가지고 의도적으로 수집된 사실, 이게 첩보라고 그럽니다. 신문기사나 방송 뉴스죠. 뭐 기업이나 정부의 공개 보고서. 그래서, 어, 이게 첩보가 되려면 뭡니까? 이천이십사 년 시월 십구일 기온이 십팔 도시인데 작년, 예년, 지난 십 년에 비해서 기온이 이 도씨 높다. 이게 되면은 이제 뉴스가 되는 겁니다. 뉴스. 목적을 가지고 있는 거죠. 사람들이 아, 지금 오늘 기온이 십팔 도인데 뭐 추운지 더운지 잘 기억이 잘 생각이 잘 안 나요. 근데 예년보다 더 추워요. 이러면은 뭐야? 아, 이제 긴 옷 입어야 되겠구나. 아, 예년보다 더 따뜻해요. 이러면은 아, 뭐 긴 옷 입을 필요 없겠구나. 사람들 그런 인식을 갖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인텔리전스가 되면 정책적 목적을 가지고 분석 평가된 지식을 인텔리전스라고 그럽니다. 국가정보 판단 보고서라든지 정보기관의 보고서인데 예년에 비해서 기온이 이 도씨 높으면은 국가적으로 뭐가, 뭐가 차이가 나나요? 일단은 뭡니까? 난방비가, 난방비가 줄어들어요. 난방비가. 그죠? 난방비가 줄어들고 그 다음에 뭡니까? 각종 뭐 전기, 전기 같은 거 이런 거 사용량이 줄어들어요. 그러면 뭐예요? 발전을 할 필요가 없는 거죠. 발전. 발전, 발전 비용이 줄어들고, 어, 유류라든지 석유라든지 가스를 수입을 줄어들어요. 그러면 뭐예요? 수입이 줄어들면은 우리가 무역 수지가 개선돼요. 무역 수지가. 그죠? 이런 것들이 굉장히 국가적으로 보면